네, 안녕하세요. 퀀트 애널리스트 주식공무원입니다. 2019년 3월 27일 수요일 장전 투자 전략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미국 시장 먼저 살펴봐야죠. 다우존스 30 평균 지수가 0.55% 상승하면서 장을 마감했고요. 대형주 중심의 S&P 500 지수 역시 0.72% 상승하면서 시장을 마감했습니다. 기술주 중심의 나스닥 0.71% 상승하면서 시장을 마감했는데요. 주식공무원이 오늘부터는 방송 패턴을 조금 바꿔보려고 하는데 여러 가지 실험을 진행 중입니다. 여러분들이 댓글이라던가 이런 것들을 통해서 어떤 방송 방향을 정해주시면 여러분들의 의사를 최대한 반영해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식공무원이 아침에 일어나서 이렇게 시황을 직접 작성하는데 블로그에 작성하고 있습니다. 장단기 국채금리의 역전이 이제 어느 정도 진행되면서 진정화되었고, 노딜 브렉시트에 대한 우려가 완화되면서 시장을 견인을 했습니다. 국제유가는 2% 급등을 했는데요. 이 2% 이상 급등한 이유는 미국의 원유 재고가 감소되었다는 어떤 그런 뉴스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금값은 5.56%, 0.56% 하락했는데 이건 뭐 당연히 주식시장이 오르니까 좀 하락했다고 이렇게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오늘 이제 제가 제목으로 잡아본 것이 지금 이렇게 브렉시트에 관련된 내용인데요. 지금 유로존에 영국이 남을 것인가 아니면 탈퇴할 것인가 이게 관심이 많습니다. 그런데 지금 누구도 노딜 브렉시트는 원하지 않는다 이렇게 제가 제목을 잡았는데요. 최근에 그 유럽은행의 성장률이 이제 하향 전망되었고, 유럽 경제를 지탱해준 독일의 제조업 지수 PMI 지수가 69개월 만에 최저치를 기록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유럽 경제에 대한 걱정이 상당히 많은데, 유럽 경제 침체는 글로벌 경기에 미치는 영향이 굉장히 크기 때문입니다. 유럽 경제와 미국 경제 이렇게 커플링을 이루면서 상승을 했었는데, 최근에 이제 유럽의 안 좋은 뉴스들이 나오면서 이제 투자자들이 좀 가슴이 답답하실 겁니다. 이 중에서도 이제 거의 상수급으로 자리 잡은 게 영국의 유로존 탈퇴, 즉 브렉시트인데요. 이 브렉시트의 진행 상황을 한번 오늘은 좀 정리를 해봤습니다. 요 히스토리를 아시면 현재 상황을 파악을 하시는데 조금 더 도움이 되실 것 같아서 정리를 해봤는데요. 2016년 6월 23일 국민투표 이후 진행 상황입니다. 이때 이제 국민투표가 가결되는데 찬성이 51.9, 반대가 48.1입니다. 거의 뭐 비슷하다. 사실은 이 브렉시트가 사실은 다 부결될 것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간발의 차이로 이제 가결이 됐죠. 이 이후에 이제 트럼프가 당선되면서 다시 한번 이제 조금 그 시장이 한번 출렁거린 기억이 있습니다. 그래서 브렉시트 1단계 협상이 타결이 됐습니다. 뭐 시민권 보장, 그 다음에 아일랜드 국경 특수성 인정, 재정적 결산 합의 이런 것들이 이루어졌는데 이제 2008년도 12월 달부터 약간 좀 삐걱거리기 시작합니다. 예, 삐걱거리기 시작하죠. 그러면서 이제 그 메이 총리의 불신임 투표를 진행했는데 다행히 메이는 신임을 받아냅니다. 받아내긴 하는데 아직까지도 뭐 좀 불안하다고 볼 수 있었습니다. 2019년도에는 좀 더 이제 더 많은 내용들이 진행이 됐는데 여기 보시면은 영국 하원이 탈퇴, 협정, 미래, 관계 정치적 선언, 승인 투표에 부결을 했습니다. 예, 이러면서 이제 좀 메이 총리가 안전장치 수정에 합의를 했는데 영국 하원은 2차 승인 투표를 부결. 역시 이제 반대표가 상당히 높았죠. 이러면서 3월 13일, 14일 요 주에 제가 그 많은 일이 있다고 예전에 시황에서도 한번 설명을 드렸는데 브렉시트가 이제 연기가 가결이 됩니다. 뭐냐면 이러다가는 노딜 브렉시트를 할 수도 있다. 이런 어떤 그 불안감이 생겼기 때문이죠. 그래서 5월 22일까지 연장을 하고 합의안이 불승인 시에는 4월 11일까지 5월 유럽회의에서 선거를 하기로 그 EU 국가들이 국가 정상들이 이제 합의를 해주죠. 오늘 아침 이전까지의 상황이 이랬고요. 근데 이제 그 제가 이제 제목에서 인용한 대로 아직 확실하지는 않지만 그 누구도 노딜 브렉시트는 원하지 않는다. 제가 이렇게 적어놨잖아요. 이게 이제 가장 최근의 뉴스가 영국 하원이 27일, 이제 우리 시간으로는 이제 내일입니다. 브렉시트 방안에 대해서 의향 투표를 한다고 했는데, 이 의향 투표가 뭐냐면 이제 EU가 그 메이 총리하고 합의한 외에도 EU의 관세동맹 잔류, 노딜 브렉시트, 또 제2국민투표와 같이 또 심지어는 브렉시트 철회와 같은 이런 어떤 그 의향투표를 진행한다는 겁니다. 지금까지의 브렉시트와는 좀 다른 방향의 뭐 진행이라고 좀 볼 수 있고요. 이런 기대감에 실질적으로 유럽 시장에서 범유럽 지수인 스톡 50 지수가 전날보다 0.58% 상승을 하면서 마감을 한 겁니다.
지금 현재 이제 미중 무역회담이 이제 진행되고 있잖아요. 미중 무역회담이 진행되고 있는데, 당연히 미중 무역회담의 결과는 브렉시트보다 영향력이 훨씬 더 큽니다. 다만 무역회담이 이제 변수가 아닌 상수로서 이제 시장이 받아들이고 있고, 미국 기업들은 현재 미중 무역회담이 자신들에게 주는 영향보다 유로존의 경기 둔화가 자신들의 어떤 이익에 영향을 줄 가능성이 크다, 이렇게 생각하는 경향이 더 많습니다. 즉, 그 미중 무역회담은 옛날 뉴스, 그 유로존의 어떤 경기 둔화는 새로운 뉴스. 제가 이제 항상 말씀드리는 이슈가 이슈를 덮는 모양새를 보이고 있는 겁니다. 그 유럽 경기에 대한 기대치가 사실 높지 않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좀 작은 호재도 시장은 반응을 할 반응을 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래서 유럽 시장에 대해서 살펴봤는데, 유럽 경제가 안정되는 것은 우리나라 조선주들이라던가 선박 해운주들에게 이제 큰 영향을 미칩니다. 유로존의 물동량의 증가는 글로벌 경기의 선행지수로 작용을 하는데요. 해당 섹터 종목들에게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들 그 벤자민 버튼의 시간은 거꾸로 간다라는 영화를 혹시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브래드 피트가 나오는 영화죠. 모든 일은 인과관계가 존재합니다. 멀리 바다 건너에서 이 좋은 소식이 우리 시장에도 좋은 결과를 가져다 주길 바랍니다. 오늘은 브렉시트에 관련된 내용에 대해서 정리를 한번 해봤는데요. 여러분의 댓글, 추천, 좀 더 좋은 글을 쓰게 만드는 원동력입니다. 친구 추가 알람 설정 해 놓으시면 주식공무원 글 좀 더 쉽게 받아보실 수 있고요. 궁금하신 주제와 관심 있는 분야 댓글로 주시면 글을 쓰는데 참고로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성공 투자하시고요. 지금까지 따박따박 수익률의 주식공무원이었습니다.